안녕하십니까. 내차팔때장차장 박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긴급 편성인데요. 자, 뒤에 보이시는 차량 한 대로 오늘 제가 좀 준비를 했는데, 자, 이 차량이 치명적인 결함이 있어요. 자, 그 결함이 뭐냐? 자, 2011년도에 침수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 이 보험 처리를 해서 아마 보험 금액만 4,400만 원이 있는 차예요. 근데 좀 이따가 이제 이승우 팀장이 한번 와서 차량을 볼 건데, 만약 이 이승우 팀장이 요 침수차를 아마 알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 한번 알아보려고 한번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좀 이따가 이승우 팀장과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이거
내차팔때 박부장.
자, 오늘도 이 팀장.
자, 오늘은 긴급 편성으로 한 특별한 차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 차예요. 말씀을 안 드릴게요. 이승우 팀장한테 말씀을 안 드리는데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제 별명이 또 이제 돋보기예요. 예, 다 찾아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뭐 특이사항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못 찾으면 큰일인데.
<laughs> 그렇죠.
단점?
찾아봐, 잘 찾아봐. 치명적인 단점.
잠깐만, 단점? 사고가 있나? 단점? 단점? 그것도 아니고.
자, 엔진룸도 한번 봐고 자세히 한번 다 찾아봐 한번.
널씬 내가 찾아낸다, 이거.
알았어, 찾아봐.
진짜.
응.
어디서, 씨. 내가 봤을 땐 일반적인 뭐 사고 때문에 뭐 나를 이거 보라는 건 아닌 것 같고. 아, 오늘 날씨가 덥지 않고 좋아요.
아, 역시 연륜이 묻어나는.
그렇지. 자, 이렇게 딱, 딱, 딱. 그러다 딱. 아, 이 정도는 왜 좀 모래가 많네. 이쪽에.
어디가 모래가 많어?
이쪽에. 이게 모래야, 녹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 공사판에서 쓰던 차야?
아니야, 이거 그냥 일반인이 타는 거야, 일반인이.
아, 일반인이?
그냥 일반인이 타는 거야. 그냥 공사판 차량은 아니야, 이게.
아, 그렇구만. 잠깐만. 크게 없어. 큰일 났다.
아니, 제일 중요한 엔진도 또 봐야 될 거 아니야. 엔진도 한번 살펴봐야지.
일단은 지금 내 하나씩 그냥 다 봐야지. 야, 이거, 씨. 야, 거의 다 와가는데, 큰일 났네. 야, 씨. 잠깐만, 초조해지는데?
아, 야, 천천히, 천천히. 야, 너무 마음 급하게 먹지 말고, 천천히.
알았어, 알았어.
어휴야.
야, 이게 제일 보기 힘든 차잖아. 요렇게 카바 다 덮여 있는 거는.
야, 이거 해놓으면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되는 차는. 아, 솔직히 좀 힘들어요, 보기. 그 차도 깨끗하고. 아, 이게 근데 큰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박 부장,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봐봐.
뭐 들어간 거야?
흙 아니야? 내가 볼 때 먼지나 흙 같은데?
근데 이게 어떻게 들어가, 이게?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해할 수가 없네? 야, 뭐야, 이거? 이거 좀 의심되는데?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한데, 이게?
자, 정답을 제가 공개하자면은 이 차량은 침수차예요. 침수차.
침수차지?
예.
그러니까, 야, 아, 다른 데 근데 너무 감쪽 같았는데. 나 솔직히 이거 없었으면 나 몰랐어.
그러니까 의심이 되는 부분은 당연히 이게 육안상으로 이게 보이기 때문에 지금 침수차라고 아는 건데, 솔직히 이거를 라이트를 만약에 이게 새 걸로, 예, 만약,
깨끗했다, 교환을 했다 그러면, 아, 난 솔직히 몰랐어요.
근데 의심이 되는 부분 한 군데 있었잖아요. 트렁크에.
그치.
예, 트렁크에 조금, 예, 녹이.
트렁크 열었을 때 그 부분.
지금 이승우 팀장도 솔직히 말해 이 시간이 조금 더 촉박하게 너무 급하게 좀 보는 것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잘 보지는 못했는데, 야, 이런 게 만약에 없었다 그러면은 솔직히 진짜 알 수 있었을까?
못 찾았어요. 진짜, 진짜 얘기할게 못 찾았어.
그런데 요거를 뭐 새 걸로 교환했다고 하면은 어디 뭐 의심해 볼 데가 없잖아요.
그렇지.
예.
정말. 뭐, 보험 이력을 조회하지 않는 이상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보험 이력이 없는 차라고 하면은, 보험 이력 그 침수가 없는 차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완전히, 그렇지.
알 방법이 없는 거잖아요.
아, 이거는 그냥 침수차가 아닌 걸로.
예.
그냥 아까 말했던, 아, 뭐 어디 흙길이나 공사장이나 이런 데서 그냥 썼던 차구나. 그냥 이렇게 좀 결론을 내릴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박 부장님과 함께 정확히 이제 침수 차량은 어딜 봐야 된다. 뭐 다른 영상은 많이 보셨겠지만 이번 영상은 또 다른 이제 호기심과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박 부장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 뜯으면은 항상 유튜브들 보면 여기 먼지 가득 쌓여있죠.
오, 야, 뭐야?
여기 보면은 침수하면 여기에 막 그 진흙 같은 거 먼지 있고 그러죠. 아니, 당연히 깨끗하죠. 이게 수리를 할 때는 다 뜯어서 여기 이 배선까지 다 뜯어서 그냥 이 세척을 다 하는 거니까는. 그래서 좀, 그리고 아까 이거는 또 아까 이승우 팀장이 여기 한번 뽑아줘갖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없잖아요. 여기 아까 이승우 팀장도 봤잖아요. 자, 끝까지 당겨봐라 하면은 여기가 먼지가 있을 거다. 자, 당연히 없죠, 요거는.
야, 이거는 그러면 이것도 그러면 뭐 세척을 한 거야? 아니면 교환을 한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아는 방법은 여기에 벨트에 나와 있어요.
네.
지금 보면, 아, 여기도 있네. 자, 요렇게 여기도 있네.
아, 그렇지.
요렇게 있네요. 여기 지금 해보면 먼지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이것도 좀 애매한 부분이잖아, 이게.
근데 먼지가 세월이 지났으니까는 먼지가 어느 정도 좀 쌓여 있는 건데, 요거 갖다 침수라고?
야, 이걸 좀,
또 애매하죠, 이것도.
아, 좀 판단하기는 애매하죠.
예. 판단하기 좀 어려워요. 아까 이 침낭 좀 한번 지적을 했는데, 지금 보면 먼지가 좀 많아요, 여기에.
어우, 씨.
좀 많아갖고. 근데 또, 아, 요런 거 디테일.
야,
자, 요거는 조금 뭐라 할 수가 없겠네요. 요런 거는. 봐봐요.
빼박이네, 이거는.
예. 요게 이제 견인고리인데, 보면은 이렇게, 와, 이게 견인고리가 솔직히 이렇게 흙에 될 이유가 있나?
이럴 이유가 없지. 이거를 캠핑도 아니고 이거를 땅에 박지 않는 이상은.
그렇지. 땅에 박지 않은 이상, 요런 거 한번 잘 봐야 되는 거지. 요런 데서 좀 찾을 수 있는 건데. 자, 그냥 맨손 이렇게 뜯어지죠, 요것도. 자, 여기를 봐도 지금은, 애매해요. 좀 지저분은 해요, 당연히. 근데 뭐 세월이 있다 보니까는 뭐 지저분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근데 이런 부분 디테일은 난 좀 못 봤어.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보여주진 않아.
야, 여기 이런 부분도 봐도 지금 이 커넥터에 보시면은 이렇게 먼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것도. 근데 일반적으로 여기에 먼지가 보시면은 요 안쪽에 지금 카메라로 잡힐라나, 여기가? 요 안에 흙 막 많이 들어가 있는 거 있죠. 근데 여기는 들어갈 수가 원래 없는 부분이에요. 왜 그러냐면 커넥터 부분이라 갖고 이렇게 꽂아지는 부분이니까는 이런 부분도 잘 보셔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진짜 디테일하게 봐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이라 갖고. 자, 오늘 침수차 한번 이 더운 날씨에, 아유, 오늘 그 전보다는 좀 낫긴 한데, 더운 날씨 한번 봤는데, 그냥 본 느낌이 어때요? 그냥 본 느낌 그대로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솔직히 저도 이제 이쪽 일을 이제 종사를 차량을 판매하면서 이 침수차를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소개하는 거는 정말 오랜만이에요. 예전에도 이제 판매해 본 적은 있어요.
아, 침수차를?
침수차를. 그 손님께서 이제 금액이, 돈이 이제 조금 부족하시다 보니까 일부러 침수차를 찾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알선을 해서 판매를 해준 적이 있는데, 그게 그래도 한 2년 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후로는 저도 진짜 오랜만에 실물을 접하게 되는 건데, 진짜 저도 아까 이제 얼추 봤지만, 이제 정말 이렇게 뜯지 않는 이상, 그리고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라이트나 저 트렁크가 저 정도 이제 티가 나지 않았다 그러면 파이스토리를 줘야지 하지 않는 이상은 어느 명장 헤레비가 와도 솔직히 잘 못 찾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못 찾죠, 이게.
찾아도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아까 이거를 그렇다고 차를 보러 와서 손님들께서 이렇게 막 깔 수는 없잖아.
그렇지. 깔 수는 없죠, 이렇게.
아까 박 부장 말대로 이제 딜러분한테 좀 양해를 구해서 좀 이렇게 한번 봐달라.
예. 그러니까 의심이 한번 되면은, 그렇게 하는 방법도 괜찮죠.
그렇지, 이제.
자, 오늘은 뭐 조금 민감하면 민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거, 침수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렸는데, 그냥 뭐 도움이 되고자 여러분한테 이렇게 이거를 찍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보세요. 잘 보시는 방법밖에는 없고, 딜러 믿고 딜러한테 양해 구하고 조금만 이렇게 좀 더 디테일하게 봐주세요. 그런 방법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더운데 아우 너무 고생했고, 다음에도 이 침수차가 아닌 뭐 여러분들이 이제 구경하기 조금 힘든 차량들 있잖아요. 힘든 차량들이나 그런 차량도 한번 리뷰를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난 개인적으로 다음 차들이 궁금해.
아, 다음 차들.
매 회차마다 어떤 차, 솔직히 알려주질 않아요. 어떤 차인지 공개를 저는 안 해줘요, 저한테.
자, 다음에도 더 스펙타클한 차를 한번 제가 <laughs> 섭외, 그렇지.
이거보다 더?
한번 섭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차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